자, 오늘은 수건 하나만 있으면 섹시백, 섹시한 등 라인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궁금해요.
그 이름하여 심쿵 운동법.
오.
심쿵.
심쿵.
<laughs> 자, 그러면 오늘도 저를 도와주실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초특급 게스트 한성환 아나운서 나와주세요.
오, 매주 나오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마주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주보고.
서로 양손에 수건의 끝을 잡고 가슴을 세운 상태에서 어깨 넓이를 벌리고 앉아 있는 자세를 취하시면 됩니다.
네.
오, 벌써 힘든데요?
이 상태에서 등을 날개뼈만 조이시면 돼요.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네.
하나, 그렇죠. 또 제가 한번 하고 둘, 당겨주시고 셋, 당겨주시고 넷, 당겨주시고.
오. 둘. 어, 정말 느낌이 와요.
어, 너무 잘하시는데요. 자, 섹시백을 만들자.
섹시백을 만들자.
섹시백을 만들자.
섹시백을 만들자. 어, 힘든데요?
드레스를 입자.
드레스를 입자.
드레스를 입자.
드레스를 입자.
드레스 입고 시상식에 가자.
드레스 입고.
시상식.
오, 아이돌 콘 좋네요. <laughs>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두 분?
자, 우리 이렇게 사랑하게 해주세요.
아, 심쿵이군요, 그래서.
이래서 심쿵이군요.
그렇군요.
이렇게 이십 개씩 오 세트 아침 저녁으로만 하신다면 등 라인의 지방을 킬!
킬!
S라인 몸매 오케이!
오케이!
파트너와의 사랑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침부터 이렇게 운동을 해서 좋기는 한데요. 제가 걱정되는 게 하나 있어요. 쿤이랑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데요. 저는 사심이 없어요. 쿤 팬 여러분, 전 사심이 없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아, 저희 팬들은 다 너그러우셔가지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외도돌쿤,
헬스캐스터 제임스킬,
노은지.
그리고 아나운서 한상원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어? 어머, 어머, 어머.
하지만 프로그램 마무리는 또 잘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렇네. 맞다, 맞다.
같이 한번 인사드릴게요.
네.
자, 칠월 이십일 금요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여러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생방송 아침이 좋다.
좋다.